아이 케, 아 미안해. Oh. <laughs> 내가 먹었다. 라이프 사인스. 아, 그만 가자, 그만 가자. 그만, 그만 가자. 죄 나는 지금 먹었거든. 오 어, 뭐야? 내눈동이 어디 갔어? 자, 뭐야? <laughs> 나 눈덩이 침발했는데? 아, 됐다. 빵! <웃음> 죽을 <laughs> <laughs> 크 이 팀이 만들어졌는데. 이런 비교를 하면 당장에 손해가 다 보이지 않아? 손해 아니야. 이, 형, 가지고 숙 자락 피해주고 이 No motion. 뭔가 게임을 이겨도 그게 약간 무신 슬럼들이 구도 차이로 나와서 이렇게 중요하다 그런 게 보였던 것 같아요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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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말인데찾아 야! 야! 하지 않을까? 찾자. 오, 그렇지. 애 야! 삼성 피지컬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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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.. 죄수씨가 내 거밖에 없는데, 와... 별수 오자 징크스 삼성인데, 설마 지나? 와~ 징크스 뭐야? <laughs> 징크스 뭐야? 아, 니코 두 개서 마디 이성 찍어? 아이어트한것 같은데, 아... 아. 4-3까지 내버려 와~ 슈진 나왔어. 아~ 참을 수 없다. 아~ 뽑기 이성 나왔어. 오케이, 레벨업까지 하자. 아하하. 아하, 그거 찔렀네. 아하하. 오케이. 2-1. 아. 2-1. 휴진 바드 이성. 경험치 아, 잘나 먹고 갑니다. 장미꽃짹짹이 <laughs> 나의 경험치일 뿐이죠. 빵. 오늘 오래 찍는다, 이거. 이번 라운드에 오래 찍는다. 아. 주무샷 다내려 오케이. 8경험치. 9경험치. 10경험치. 오케이. 2-2 오래.